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팟캐스트 방송 팟캐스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저희 강유진님 2부에서는 프로필을 한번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아, 프로필. 근데 프로필을 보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한테 프로필을 보내주셨을 때 있잖아요. 저 이 프로필 보고 좀 놀랐습니다.
사실 저도 놀랐어요.
예, 예,
<laughs>
어, 정말요?
남들이랑은 조금 달라서 예, 신선했다고
좀 신선했어요.
어,
해야죠.
네. 본인을 잘 표현했더라고요, 되게.
여기서 좀 많이 본인을 많이 표현해 주셔가지고 진짜
네.
음,
자기의 그런 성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다 녹았어요, 여기. 그래서
어,
녹아져 있더라고요.
여기서 하나하나 그냥 이렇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네, 이거 특별한 날에만 하는 거예요.
좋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특별한 날, 특별한 분.
특별한 분이니까 하는 거예요. 그럼요.
감사합니다.
그럼요.
네, 날이 좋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밝아서?
<laughs> 네, 밝아서.
아, 알겠습니다.
날이 밝아서, 날이 좋아서. 예.
아, 잠깐만. 우리 이사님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laughs> 강유진의 특징, characteristic, 청개구리, 남들 안 따라가, 이렇게 써놨네요.
네. 네.
남들이 다 보는 드라마, 혼자 몇 년 후 정주행, 유행하는 패션, 다 따라하고 싶지 않은 심술, 괜히 튀고 싶음. 이것만 봤을 땐 굉장히 관종기에 청개구리에 고집불통에 말갈량이에 다 들어가요, 여기.
반골기질.
야, 여기 다 안 좋은 거 다 들어가요, 그냥.
그죠.
안 좋은 거라니요.
장난감. 에 이거 본인이 좀 관종기가 맞나요?
어, 좀 있는 것 같아요.
남들 다 할 때 안 하고 유행 다 지나갔을 때 한번 싹 해보고.
네. 네.
그게 관종인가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방금 반말하는 거 맞죠? 왜 반말한 줄 알아요? 지거든. 와, 옛날부터 그거 아세요?
아, 그게 관종이에요?
옛날에 동묘가 유행하기 전에 있잖아요.
네네.
무한도전에서 동묘 나오기 전에 그때부터 이 친구는 동묘에서 나온 구제옷 요런 거 많이 입고 다녔거든요.
음.
그런 반골 기질.
어.
요것도
혹시
음.
구제입니다.
네.
예쁜데요, 옷이?
아, 오, 이뻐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반골 기질이 있을까요, 본인의 어떤 특징이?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제 그 한번 그 윤식당이었나? 이제 거기서 이제 정유미 님이 이제
네.
네네네.
나오셔가지고 그 전일 수도 있는데 이제 반다나를 이렇게 착용하시고 나온 그 모습이 너무 반 <laughs>
네. 반단화.
반다나. 그 약간 그 머리 묶을 때 하는 그 보자기로 머리 묶는 거 있어요.
아, 단화인데 반단화가 아니고 반단화.
반다나. 와, 정말 모르시는구나.
아니
아, 아니
반다나.
이쪽에서 너무 무지하신 거 아니에요?
화, 아니 화. <laughs> 제 패션은 또 잘 몰라요. 아니, 저는 화 들어가면은 일단은 신발인 줄 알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액세서리 같이 이렇게 손수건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그거예요.
예.
네.
반다나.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유민님께서 이제 쇼컷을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laughs> 왜 그렇게 예쁘게 쳐다보시죠?
네. 네.
나,
네.
들어보려고요.
네, 이렇게 쇼컷을 이렇게 하시고 나서 머리를 다 까시고 이제 이렇게 손수건 같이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제 반다나라는 게 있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그걸 이제 한창 이제 유행을 시키셨거든요.
네네, 알죠, 알죠.
그래서 거의 약간, 예.
아, 그분이요?
그래서 전국 약간 반다나 열풍 해서 이제 실제로 이제 그 반다나처럼 이제 나오는 머리띠도 있었고, 예.
어. 아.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되게 많이 하고 다녔었는데
네.
네.
그때는 이제 왠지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다니니까 하기가 싫은 거예요.
아, 다 하니까.
네. 아니, 난 안 해.
어. 아, <laughs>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이제 그때는 안 했지만, 근데 지금은 이제 그 반다나 열풍까지는 이제 아닌데, 그냥 저 혼자 머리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손수건 이렇게 묶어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묶어서 이제 가끔씩 이제 다니면 이제 안 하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은 저밖에 없잖아요.
네. 네. 아. 그쵸.
당연히 튈 수밖에 없죠.
그죠, 그죠, 그죠.
네, 관종이죠.
그런 걸로 약간 뽐을
오.
네, 네네.
내시는구나.
오.
니들 할 때 난 안 하고, 니들 안 할 때 난 할래. 안 할 때 할래. 약간 그런 걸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어떻게 보면 그러면은 유행도 잘 알아야겠어요. 트렌드 같은 걸 잘 알아야 돼. 그런 분들이.
알아야지.
그러니까 이 트렌드일 때 안 하는 거고 딴 트렌드일 때 하는 거잖아.
당연하죠.
그러니까 트렌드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예민한 사람일 수도 있겠네요.
네네네. 어? 네, 맞아요.
오히려 이게 트렌드를 모르는 게 아니고.
오히려 예민해야죠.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저같이 그냥 트렌드를 모르는 사람은 1년 365일 똑같아요. 그냥 검은 티에 검은 바지.
그러니까 반단화라고 하시죠.
예, 저는 반 다 나잖아요. 방금 알았어. 반 단화인 줄 알았어. 나는 신발인 줄 알았다니까 진짜.
어.
유행 하나도 몰라 트렌드를.
저도 하나 얹이자면, 저도 약간 비슷한 성향이 있는데,
네. 네.
네.
그 지드래곤이 되게 유행이 빠르잖아요.
네, 어, 그쵸.
선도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지드래곤을 따라하면 나도 선도하는 사람 되는 거야.
음.
뭔지 알죠? 그래서 저는 지드래곤이 울프컷을 했을 때 따라했거든요.
아. 네.
울프컷을. 근데
어,
오.
그때 군대 있을 때였어요.
울프컷을 군대에서요?
저 대대 최초 울프컷 병사였어요, 진짜로.
네. 아.
진짜로 진심이에요. 이거는 다 알아요. 제 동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에가 짧고 뒤가 더 긴 그 김병지
울프컷이 뭐예요, 근데? 머리 긴 머리 아니에요?
김병지 선수,
선수
아, 김명지 선수 머리.
네.
뒷머리.
음.
뒷머리가 어떻게 길어요, 군대에서?
그러니까 가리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더 올려서 다니는 건 올리고 다니는 거 옷깃을 올려서 다녀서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옆에만 미는 거예요.
아, 옷깃을 올려서. 네.
계속 바리깡이 있으니까.
아, 그럼 베레모 쓰면은 여기만 옆에 하고 앞만 보이니까.
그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어쩌다가 뭐 이렇게 숙였다가 뭐 야, 너 머리 뭐야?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 그러면 뭐 어떤 거 말입니까?
아.
어떤 거 말입니까? <laughs> 괜히 모른 척.
<laughs> 아.
그렇게 한 3달을 길렀어요.
어.
결국엔 걸렸죠.
아,
어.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네.
눈물 세 보여도 수도꼭지. 눈물이 좀 많이 많은 편이세요?
네. 제가 진짜 많이 울어요.
맨날 울어요.
거의 진짜 맨날 우는 편인 것 같아요.
아이고야, 오늘도 울겠네. 오늘 방송에서 MC 두 명이.
왜 우세요? 아, 왜 우세요?
아니, 저는 약간 그냥 사실 기뻐도 울고, 약간 슬퍼도 울고, 스트레스 받아도 울고, 힘들어도 울고, <laughs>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야.
아니, 근데 사실 우는 건 사람들 앞에서 잘 울진 않아요.
혼자 있을 때.
네.
혼자 있을 때나 아니면 진짜 너무 힘든 일이 있으면 이제 엄마 아빠나 아니면 뭐 친한 친구한테 전화해서 이제 울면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요.
뭐 이렇게 얘기를.
기뻐도?
그쵸. 근데 기쁠 때는 잘 안 우네?
<laughs>
기쁨의 눈물은 솔직히 좀 힘들긴 하죠.
예, 기쁨의 눈물이 진짜 앵간히 기쁘지 않은 이상은 조금 힘들다.
그러게. 생각해보니까 기쁠 때.
힘들 때만 흘렸지. 이걸 누가 기쁠 때 흘려. 솔직하게 가보자고요.
기쁠 때, 그냥 기쁠 때 기뻐서 흘리는 게 아니라 그동안 고생한 게 그래서 우는 거죠.
아, 맞아요.
우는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
고생한 게 너무 고생스러워서.
음.
눈물샘이 비슷하니까 여기 두 분이.
저도 눈물이 많은 편인데 저는 남들 앞에서 절대 안 울어요.
어,
예.
절대 안 울어요.
저도 약간,
절대로. 근데 혼자 많이 울어요.
<laughs>
네, 혼자. 네, 혼자.
어떻게 오늘 우시는 거 아니에요?
혼자요?
아.
네.
왜요?
방금 아까 마상을 굉장히 많이 주셔서.
아니 단련이 많이 돼가지고 저는
<laughs> 아, 일상이에요, 그거는. 예. 그렇게 됐으면은 맨날 울었어야 돼요.
아,
그래서 우는 게 아니라 저 때문에 울어요. 그러니까 모든 관련이 저에 대해서 관련된 거거든요.
아, 자기 자신 때문에?
눈물에 대한 이유가.
음,
남 때문에 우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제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얘 별로 상처도 안 받아요.
음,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예.
오.
이미 한 수십 년간 들어왔어요.
그냥 제 자신의 답답함에 우는 거지 남한테 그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은데요?
예.
그게 더 약간 좀, 약간 예, 드라마틱한데요.
슬픈가요? 그래요?
아, 진짜 나는 왜 오늘 이것도 못했고.
<laughs> 이게 여기 손에 가려서 모르겠는데 정말 우는 표정이 정말 리얼해요.
이런 거잖아요. 아, 제가 좀 우는 연기를 잘한다고 부모님께
<laughs>
아, 그래요?
들었어가지고. 네.
연기를 해 부모님 앞에서?
아, 그럼 그 부모님 앞에서, 아, 부모님이 너 그 연기지 의심하세요?
<laughs> 오지게 연기했나 보네. <laughs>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제 친구 얘기를 이제 전달하다가 얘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울면서 얘기를 하더라. 이제 이거를 약간 제가 재현해서 이제 보여드렸는데, 얘 우는 연기하는 거 봐라! 이러면서 엄마가, 네네.
이야, 부모님 앞에서 이렇게 똥꼬쇼를 이렇게 <laughs> 싹 하면은
네.
네,
그렇죠.
네,
네.
막내예요?
거짓말로, 아니, 아니요.
막내예요?
저는 맛,
아,
맛.
네.
맛이에요?
오.
맛이,
<laughs>
네.
맛, 맛이에요.
왜? 맞이에요. 맞이에요. 뭐라 해야 돼?
<laughs>
아, 맞이에요.
맛이에요. 네네.
맏이 우는 경우는 잘 없는데.
맛이 우는 경우가 없어요?
예.
맛이잖아요.
제가 맏이거든요.
진짜
맏이 우는 경우.
맛이, 맛이라고 하니까,
왜 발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나
왜?
마지, 마지가 맞아요.
사투리 적응 못 하겠어요.
알아서
맏이.
네네.
알아들으세요.
아, 전 장남이라고 보통 하거든요. 장남.
저도 장남이긴 하지만
아,
예.
둘째죠.
아, 장남인데 둘째. 그래서 저는 아예 첫째인데 우는 <laughs> 경우가 잘 없어서.
음. 어, 진짜요?
네, 부모님 앞에서 울어요?
네, 저는, 아, 그러니까, 네.
진짜로?
많이 울어요?
전 민망해.
부모님 앞에서 이제 사실 엄청 뭐 많이 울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끔 힘든 일이 있어서 이제 전화 드릴 때, 이제 그럴 때는 뭐 이런 일이 있었고, 뭐 이런 일이 있었고, <laughs> 진짜 오늘 너무 힘들었어.
음. 음. 아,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우는 연기 진짜 잘해.
연기 잘하시네요.
아, 진짜 잘해.
아니, 많이 울어봐서 그래요.
아, 역시 경험에서 눈물이 많은 두 분과 함께하고 있네요, 진짜.
음. 네.
네네네, 그렇죠.
이야, 쉽지 않네요. 알겠습니다. 다음 걸로 넘어가 볼게요.
네.
육각형.
TI는,
육각형, 아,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
이게 그거잖아요. 직업 이제 검사할 때, 적성 검사할 때 나오는.
적성 검사할 때 나오는 거예요.
오, 네네. 정확하게 아시네요.
네.
여기서 가장 높은 포지션을 차지한 게 예술형이에요.
네네.
예술형과 사회형.
사회형. 근데 예술형에 본인이 동그라미 쳐놨어요. 본인이 이거라고 생각하는지.
네네. 네네.
예, 다양한 자원을 이용하여 새로운 것을 창작하는 활동을 하고 싶어하는 유형.
그쵸.
지금 하고 있는 일과는 그렇게 맞진 않네요?
예, 굉장히 멀어요.
네.
네.
회사원과 이게 예술형.
컨설턴트가 예술이라.
야, 아예 반대의 경우인데 이게. 컨설턴트는 약간 저 같은 사람 분석하고,
어,
그렇죠.
음, 음.
예, 약간 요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하는데 반해서 본인은 예술형이 짙다.
그럼 컨설턴트의 그 예술을 좀 접목시키고 싶은 생각이 있으세요?
그거 갖다 망하는데.
<laughs>
<laughs> 두드려 맞아요. 이거 다 숫자로 계산해야 하기 때문에.
컨텐츠로 약간.
컨텐츠요?
<laughs>
회사가 유튜브야?
컨설팅을요?
<laughs> 회사가 유튜브야?
아니, 예술형이 짙다고 하시길래.
아, 아니, 사실 이거는 제가 뭐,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 보냈던 그런 프로필은 아니고요.
네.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약간 그 회사를 이제 들어가기 전에 한창 약간 idealistic한 좀 그런 이제 생각으로 행정학과를 전공했으나 약간
네.
아,
저는 이제 행정학과가 아, 나랑 안 맞구나라는 걸 이제 깨닫고 이제 졸업을 한 케이스여서 이제 이런 분야로 이제 나가고 싶었던 마음이 있어서 이제 이런 프로필을 만들고 좀 많이 돌렸었죠.
아, 음,
근데 어찌됐든 제가 했었던 업무들이 거의 뭐 행정학과 전공에 뭐 영어 교육 쪽으로 이제 제가 뭐 교육한 적도 있었고, 그러니까 일했던
음,
오.
업무밖에 없으니까.
영어 교육도.
네네네네.
유학파신가요?
아유, 아, 그렇지 않고 저는 완전 한국식 영어에 좀 이제 패치된.
예. 아, 성문 영어로다가 들어가는구나.
아,
여기서 성문 영어, 그래마로다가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어, 네. 그쵸, 네.
네. Be 나오면 수동태는 PP다. 야, 기가 막힙니다.
어, 잘하시네요.
제가 한국식 영어 또 주입식 받았거든요. 강남 8학군 자사고 출신입니다. 이래봐도, 예.
정말요?
대치동 뺑뺑이 오지게 돌았어요. 영어학원 두세 개 다녀요.
뭐 부모님처럼 되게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시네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예.
나하고 상관없는 얘기다. 어,
아,
제가 아주 하이 커리어예요, 그때가.
음,
<laughs> 그때가 제일 하이 커리어예요.
어. 와, 대치동을 뺑뺑이 도셨다고요?
예, 저는 영어학원만 두세 개 다녔어요.
그 정도면.
EBS용, 뭐 수능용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 그렇게 해서 수능 영어는 잘 보셨어요?
저는 수능, 영어, 수학 다 잘해요. 이거는 팩트로 할 수 있는 게 무조건 고정 1 두 개는 다 뜨고 가는 친구니까 국어에서 박살났다 뿐이지.
오. 아, 아니, 한국 사람인데
어,
네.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 저 국어만 뭐, 대치동 애들 특징이 뭔지 알아요? 국어 생각보다 못합니다. 그러니까 돈 쓴 만큼 못해요.
어, 진짜요?
돈 쓴 만큼 수학 영어는 진짜 잘 나와요. 거의 주입식 암기하다 보면 되니까.
오. 아,
근데 국어는 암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논리의 영역이고.
그쵸. 음.
감성이 부족하네.
그러니까요. 제가 감성이 그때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돈을 쓴 만큼 안 나왔어. 나 진짜 오지게 썼거든. 재수, 저 재수까지 해가지고 포함하면 제가 부모님 등골로 오지게 파먹었어요, 여기서.
어.
감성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맞아요.
낭만을 낭만을 키우세요.
그래서 내가 못했던 것 같아.
진취형? 진취형은 뭘까요?
진취형.
지도자 역할?
리더 같은 거죠.
아, 저는 리더는 아니고 앞잡이 역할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앞잡이.
네. 그러니까 행동대장?
아, 거기 요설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리더가 요렇게 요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한번 해볼까요? 해가지고 제가 행동으로 실천하는 약간
<laughs> 아, 네.
아니 약간 그 드라마에 이제 그 일본 그 약간 친일파 같은 느낌처럼 <laughs> 행동을 다 해볼까요?
<laughs> 아, 친일이다.
약간 좀 이런 느낌이 좀 아니 왁구가 아니라요.
아, 왁구가 굉장히 친일이다. 야, 왁구가 친일이다.
그러니까 방금 하셨던 그 행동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약간 들었다.
그런 좀 느낌이 났다. 야비한 느낌이 났다.
얍삽한 느낌.
네네네.
얍삽한 느낌이 났다.
다시 해볼까요?
아, <laughs> 제가 뭐
<laughs> 일본어가 잘 어울리는 얼굴이다.
네. 아니 그거 아
야, 이렇게 갈게요.
이완용이다.
야, 바로
이거이다라니요.
을사오적 메타로 조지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야, 저 같은 경우는 좀 탐구형이 좀 짙을 것 같아요. 탐구형, 지적, 논리적이고 호기심이 많고 독립적인 유형.
음.
다른 거보단 전 요쪽으로 맞는 것 같아요.
오. 오.
독립 안 하셨잖아요.
독립은 안 했어요. <laughs> 제가 짱구를 굴려봤을 때, 아, 이거 독립해서 내가 돈 모을 각이 안 나온다.
캥거루잖아, 캥거루족. 네.
이미 지적으로 이미 두들겼어요. 제 우동사리로 두들겨 와가지고, 야, 이거 뭐 안 되겠는데?
아.
나 집 사야 되는데.
어.
제 목표가 서울에 집 사는 거예요.
이렇게 집값이 많이 올랐는데도요?
네, 저는 꾸준히 노력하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100세 때쯤 사시는 거 아니에요? 막 이러다가?
야, 저 얼마 버는지 모르.
아닙니다. 태우 씨는 워낙 짠돌이기 때문에
아, 진짜요?
<laughs>
한 달 생활비가 20만 원이에요. 모든 거 다 교통비 뭐뭐뭐 다 해서 20만 원.
어, 진짜요?
저 요번에 상생지원금이라고 아세요?
어, 그쵸.
근데 그거에서 2개월 평균 카드를 얼마 썼는지 알려주더라고요.
저도 받았어요. 어, 네네네.
3개월인가?
월 평균 얼마 썼는지
네, 월 평균 얼마 썼는지 월 평균 모든 카드를 토탈해서 23만 원이 나왔더라고요. 월 평균으로. 알겠습니다. 다음 걸로 한번 가볼게요. 야, 강유진에 대한 쓸데없는 TMI. 아, 여기에 굉장히 많은 키워드들이 있어요.
다 나와 있어요.
몇 개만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제가 좀 보이는 키워드는요, 한 두 개 정도가 있어요. ENTP, INFP, MBTI 두 개가 나왔는데 보통이 이제 하나 정도 가지고 있는 게 맞지 않나요?
음, 네. 그쵸. 사실 여기에 안 쓴 것도 있는데, 제가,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MBTI 검사를 했을 때는 INFP가 나왔었어요.
INFP.
네. 근데, 그리고 나서 뒤에 검사했더니 ENFP가 나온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검사를 했는데 ENTP가 나온 거예요, 그때는.
네.
네.
아.
자아가 3개네요.
근데 전,
그러니까. <laughs> 여러 개, 여러 개. 아니, 다, 이게 사람은 여러 페르소나가 있잖아요.
어, 맞아요.
어떤 상황에서나.
맞아요.
음.
그래서 다른 페르소나에서 검사했을 수도 있어요. 회사에서 검사했을 때 요게 나오고, 친구들이랑 있을 때 요게 나오고.
음.
아, 기분 따라 달라진다?
아니, 근데 사실 이게 MBTI가 여러분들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도 잘 몰랐어요.
확확 바뀌시나요? 네. 몰라요. 네.
근데 MBTI가 그렇게 신빙성이 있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저번에 누가 말했는데?
그 배우 편에서 유림 양 얘기했죠.
아, 그쵸.
유림 씨가.
아, 유림 씨가 얘기했죠, 이거.
음,
예.
신빙성이 없다.
네, 별로 그렇게 없는 편이고, 그리고 저는 이 I랑 E랑 이런 게 왔다 갔다 거리고, 어찌됐든 자기가 태어난 그 기질이 있잖아요.
그쵸. 맞아요.
근데 그 기질에서 MBTI는 성격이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성격은 사실 환경에 따라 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쵸. 환경마다 변하는 게 자기의 그거기 때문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MBTI 같은 경우는 저는 자주 바뀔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건 내가 I지만 E일 때는 E일 수 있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P이지만 J가 필요할 때는 J를 쓰는 거. 그러니까 저는 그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그게 돼요?
돼요.
그렇게 노력을 해야겠죠?
네, 노력을 안 하셨구나.
아니 저는 뭐를 생각했냐면은 I인 사람이
네.
E처럼 행동할 순 없어요. 근데 E인 사람은요, I처럼 행동할 수가 있어요. 요렇게 보거든요. 맞지 않나요? 아닌가? 아닌가?
저는 52대 48이거든요.
에이, 많이 싸워. E하고 I하고 이 친구가 많이 싸우는 친구예요.
아유,
예, 저는 그런 편이라서 저는 E인 면도 있고 I 면도 있는데 저를 E로 알고 있는 사람한테 I를 보여주면 굉장히 괴리감을 느끼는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I 또 I인 분들이 또 E처럼 했을 때 되게 어색해하는 약간 그런 부분도 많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다를 수도 있겠다.
저 진짜 이상하게 본 적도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요?
군대에서 2년 동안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되게 I 성향을 짙게 하고 다녔거든요.
아, 그 안에서?
네, 그 정말 거기는 전도사님들은 일반인들이잖아요, 사모님들.
김병지 머리 하시고.
네, 그러면서 아, 안녕하세요.
<laughs>
찬양하고 뭐 하고 하고 왔는데 그 성탄 전야 행사에서 제가 그 무대를 나가서 그 스탠딩 코미디처럼 뭘 했단 말이죠.
네. MC 봤어요? 아,
오.
근데 거기서 이제 다 보셨단 말이에요, 사모님들.
네.
너 그런 애였니? 이러면서 진짜 그랬어요.
<laughs> 그러네, 언니?
근데 또 제가 그 무대 끝나고 아니에요.
야. 네.
또 이렇게 하니까 약간 도라이 보듯이 보더라고요.
<laughs> 여러 아이덴티티가 있어.
아이덴티티가 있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예, 예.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걸 극대하면 이제 23 아이덴티티 그걸로 가나요?
그걸 왜 극대해야 해요?
<laughs>
극대하고 싶지 않은데요? 네, 그랬습니다. 제 얘기를 꽤 많이 하게 됐네요. 성향이 좀 비슷하다 보니까 얘기가 많이 겹치는
아,
네네네.
것 같아요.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다음 거 몇 개 볼게요. 다음 키워드 공평. 요거 궁금하네요. 공평.
아, 공평.
야, 공평.
이제 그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관 중에 하나예요.
공평.
저는 그 공정하다는 게.
공정.
네네.
평등이랑 비슷한 건가요?
그쵸? 네.
공정이면은 정의, 저스티스.
네, 맞아요, 맞아요.
저스티스.
네. 그러니까 법을 지키고, 아, 계속 횡단보도 아까 안 건넜다는 거 얘기하고 나니까, 아, 이거 얘기하기 좀,
<laughs> 아, 나 그걸로 한번 드립 싹 날리려 했는데 이렇게 진지하게 나가다가 근데 아까 횡단보도를 <laughs> 이렇게 싹 가려고 했는데.
근데 거짓말처럼 셋 다 공정 듣자마자 횡단보도 생각했어요.
예.
분명해요. 이건 분명해. 저도 그랬거든요.
<laughs> 야, 이거 똑같아.
공정 얘기하자마자 머릿속에서는 유진 씨가 횡단보도 건너고 있었어요.
예. 예. <laughs> 아니, 알겠어, 알겠어,
전 진짜 몰랐어요. 저 진짜
아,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알겠어, 알겠어.
하려고 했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예.
네네네.
그래도 뭔가 본인 가치관이 공정이라고 된 데에는 뭔가 일련의 사건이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어찌됐든 저희가 요새 뭐 MZ 세대라고 해서
네, 그쵸.
아, 같은 MZ 세대죠. 여기 예, 나이대가
네.
MZ.
다 비슷해요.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뭐 Z세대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Z세대는 이제 실제로 자기가 원하는 말들을 그냥 어쨌든 서슴없이 되게 하는 편이라고
네,
맞아요,
네, 네, 네,
저는 이제 들었거든요.
맞아요.
유튜브에서도 그렇게 봤고.
네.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뭔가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존중해주듯이 윗사람도 아랫사람을 존중하는 것이 맞다.
음, 음,
그러니까 저희 나라가 굉장히 이제 유교사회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어찌됐든 아랫사람한테 윗사람이 뭔가 뭐라고 하는 건 약간 괜찮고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으이씨, 뭐 약간 이렇게 하면
음, 음.
아,
좀 되게 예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예요, 그게. 저는 서스럼 없이 윗사람한테 합니다.
저는 근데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제가 맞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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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막 서로 이제 배려하지 않고 막 이렇게 뭐, 약간 이러면 뭐 예의 없게 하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같은 인간으로서 저는 다 평등하고 공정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서로에 대한 존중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아, 내가 맞아? 아, 오케이. 아, 음, 음, 공정한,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분위기는 굉장히 안 좋아해요.
음,
상사가 뭐 아랫사람한테 뭐 굉장히 뭐 너
네.
아, 되게 수직적인 분위기는 조금 피하려고.
이거 해라, 뭐 저거 해라, 이렇게. 네, 굉장히 안 좋아해요.
이게 저는 한국에서 나이 기반의 문화 때문에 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중국에서도 잠깐 있었는데 중국에서 이제 친구들은 뭐 외국 친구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음,
중국 친구들도 많고 저는 거기서 나이에 상관없이 다 친구라는 개념으로 지냈고요.
음, 음. 어, 네.
지금도 생활함에 있어서 제 친구 미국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38살이에요.
음, 음.
진짜 근데 친구예요, 그냥 진짜.
어, 음,
근데 한국에만 오면은 주위 사람들이 나이 기반으로다가 이걸 친구를 하니까.
네.
근데 저는 또 그렇지 않거든요. <laughs> 저는 정말 정말 이 친구가 항상 말하는데 나보고 예의 없대.
음,
전 30살이랑 31살, 32살 다 친구 먹어요.
음, 어.
근데 그 친구를 먹으려면 당연히 그 상대방이 허락을 해야겠죠?
그건 맞죠.
근데 뭐 허락도 안 했는데 야 친구하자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아니 그래서 일찍이 손절해요.
아, 그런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저를 손절해요.
아,
그러면은 만약 남아 있잖아? 그럼 친구예요. 안 남아 있잖아?
혹시 여기가 이제 유일하게 남은 친구인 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에요.
저희는 또 나이가 같고 하니까
예, 생각보다 주위에 친구가 많아가지고
음,
오히려 제가 친구가 없고, 예, 예.
예, 제가 친구가 많아요.
어,
오히려 여러 사람한테 야 친구하자 친구하자 나이 상관없거든요. 저보다
어,
서스럼이 없어요.
네
예.
진짜요?
위아래든 상관없이 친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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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그쪽에서 떨어져 나가면 오케이. 근데 남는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 그래도 거기서 친구가
그러니까
어,
느껴 많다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쵸. 태일 씨는 떨어져 나가는 사람도 많지만 그만큼 도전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음, 맞아요.
아,
서스럼 없이 막 다가가는, 그쵸.
근데 그 나이에 상관없어요. 뭐 친구라 해서 뭐라 해야지 호칭 다 다르잖아. 누나. 아우, 난 이게 이 단어가 정말 못 쓰는 단어예요, 저는.
진짜요?
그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누나란 단어가 왜 있는데요?
예.
맞아요. <laughs> 왜
<laughs>
아, 근데 여성분들 중에서도 오빠라는 말을 잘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있는데요?
오글거린다면서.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그쵸? 저는 그런 동일선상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어떤 사람을 보고 누나라고를 잘 못해요. 안 해, 그러니까 다 이름을 불러요. 저랑 나이대 상관없이.
그럼 한번 불러보세요, 지금.
네?
도전.
아니, 내가 27살이니까 그냥 말 편하게 할게.
<laughs> 이렇게 허락을 안 구하고 말한다면 그럼 맘대로 해 그러면은 되는 거고 뭐라고 했냐 그러면은
<laughs> 친구 할게. 그래.
저는 그럼 떠날래요. <laughs>
<laughs> 아니, 보통 이렇게 많이 떠나요.
어.
그냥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알아서 떠나.
<laughs> 근데 그런 거에 별로 연연하지 않아요.
그래, 남는 친구들은 저랑 재밌게 놀아요. 연연하지 않아요. 네, 그런
굉장히 냉정하고
어,
마상이 없어요.
예, 되게
어,
근데 또 놀 땐 재밌게 노니까.
강골입니다.
예.
예.
<laughs> 놀 땐 재밌게 노니까 진짜
그쵸, 그쵸, 그쵸.
음,
신기할 뿐이죠.
으쌰으쌰 하니까. 야, 이게 생각보다 프로필이 딱 길어져가지고 제 생각에 저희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광현 씨가 이제 걱정하던 부분 있잖아요. 싹 날라갔어요. 아, 뭐 인하대 성신여대 지금 나와가지고 그거 해야 되는데 오늘 이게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게 앞에서 잘 돼갖고 잘 뽑혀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어, 재밌어요. 예.
다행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네.
네.
시간이 다 됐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일단 <laughs> 2부 방송은 아쉽지만 여기서 그만하고 게스트 모집 항상 하고 있습니다. 요 위쪽으로 나갈 거예요.
네네네.
soulsti@naver.com으로 혹시 본인이 나와서 본인 얘기해도 좋고 이렇게 본인 얘기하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서스름 없이 본인 얘기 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직업 얘기 하고 싶은 분들 여기 게스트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아니 너한테 안 물어볼게.
나한테 뭐 물어보려고? 네.
다음 주에 조금 더 웃긴 방송 극한의 웃음으로 다가가겠습니다. 라디오스타를 이기는 그날까지 팟캐스타.
다.
ノキナサキノキナサキナニナニノノキナサキノキナサキナニナニノナニノナナナニノナナ。